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삼성중공업 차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투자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삼성중공업은 천구백칠십사 년에 삼성그룹 계열의 조선업체로서 주요 사업은 선박, 해양 플랜트의 설계, 구매, 건조 등을 하고 있는 네, 조선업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취급 품목으로는 유조선이라든지 가스 운반선, 컨테이너선, 뭐 해양 생산 설비 등을 제조해서 네, 건조하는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 조선업계가 굉장히, 어, 실적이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좀 조선업계 뭐 대표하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알려져 있는 조선업계가 한국조선해양과 어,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 현대미포조선 뭐 요렇게가 있는데, 어, 삼성그룹 내에서 또, 어, 아픈 손가락이죠. 삼성중공업. 한때 이천 년대 초반대, 중반대에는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조선업종이 호황에 들면서, 어, 매출 실적이라든지 아주 견고한 실적을 좀 보여주었었는데, 이후에 실적이 악화되면서, 어, 조선업계가 어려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의 재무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상태가 아주, 어, 처참하죠. 이천십사 년부터 이제 지나면서 보릿고개를 좀 걷고 있어요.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 이천이십일 년인데, 어, 지금 몇 년입니까? 무려 한 팔 년 정도를 영업 적자를 내고 있는, 어, 기업입니다. 분기 실적으로 보더라도 네, 올해 일 분기와 이 분기도, 어, 분기별 실적 마이너스 영업 오천억 정도 영업이익 적자를 내고 있고, 사내 유보율도 뭐 거의 없어요. 부채 비율은 높아져 가고 있고, 재무 상태로만 보면은 아주 네, 안 좋은 기업으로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앞에 삼성이 붙어 있었다는, 어, 네임밸류 때문에 삼성중공업을 많은 주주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삼성중공업 차트 한번 길게 보도록 할게요. 좀 주봉 차트로 보는 게 낫겠죠? 자, 차트를 보시면은 굉장히, 어, 지금 개미들이, 어, 전투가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죠. 어, 뭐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장의 흐름과는 별개로 지금 코스피, 코스닥 뭐 사상 최고가를 달리고 있으면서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특히 이제 아이티, 뭐 전자, 반도체 이런 쪽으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어, 조선업, 그에 반면 조선업은 이천십삼 년 호황기를 겪고 나서 이제 삼만 삼천 원 뭐 요 정도부터 주가가 밑으로 내려 꽂더니 그냥 하염없이, 어, 바닥을 모르고 땅굴에 뭐 지하실도 끝나서 땅굴까지 팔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보시면은 이렇게 뭐 육천사백 원 정도가 그나마 바닥 구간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육천사백 원도 지금 이탈을 하고 지금 현재 가격 육천이백오십 원에 어, 삼성중공업 가격이 있습니다. 지금 완전 밑바닥으로 보여지는 삼천 원 백 원짜리를 바닥을 딱 찍고 나서 주가가 이제 이렇게 반등이 나왔는데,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아직까지도 네, 중장기적인 하락 추세를 겪고 있습니다. 지금 추세선 상단을 터치할 때마다 주가가 밑으로 빠지고 있고, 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제 감자탕이라고 하죠. 네, 감자도 여러 번 하면서 굉장히 주가가 많이 떨어진 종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 삼성중공업 생각하면은 이제 뭐 많은 뼈아픈 주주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물린 사람도 굉장히 많을 것이고, 또 한 번에 주가가 급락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요 당시에도 보면은 굉장히 주가가 네, 폭포수처럼 떨어지는, 어, 굉장히 좀 다이나믹한 연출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있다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면서 조금 포트폴리오를 재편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지금 현재 가격이 육천이백오십 원이니까 직전에 여기 오천육백 원짜리를 한번 강하게 밑으로 꽂고 나서 V자 반등이 강하게 나왔어요. 이렇게 V자 반등이 강하게 나오고 지금 삼천, 육천삼백오십 원 요 자리에서 지금 저항을 맞으면서 주가가, 어, 추가적인 상승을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평선들도 지금 역배열로 돌아섰기 때문에 지금 육십일선과 요 백이십일선에서도 위로 올라갈 때 네, 저항이 분명히 되겠죠. 그래서 현재 삼성중공업을 보유를 하고 있거나 좀 물리신 분들이라면 여기 이제 육천오백 원 부근에서는 일부 물량을 좀 정리하면서 좀 탈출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워낙 높은 자리에서 물렸다라고 하면은 일단 존버하시면서 좀 주가의 흐름을, 어, 좀 우상향으로 틀 때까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주가가 좀, 어, 현재 분위기에서는 그렇게 썩 좋은 방향으로 갈 것 같지는 않아요. 자, 일단 그럼 삼성중공업 현재 주가의 위치에서 그럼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될지 한번, 어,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일봉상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네, 하락 추세를 꾸준하게 이어갈 것 같고요. 주가가 옆으로 이제 횡보하면서 이게 오천육백 원짜리가 지지를 받는 자리였으니까 이 자리에서 지지를 이렇게 받다가 네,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위에 그 추세선 상단 부분을 터치했을 때, 어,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밑으로, 어, 내려오는 패턴을 보일 것 같은데, 단기적으로 주가가 반등이 나오면은 대략 한 칠천 원 언저리까지, 어, 나오지 않을까, 뭐 한 육천육백 원에서 이렇게 네, 여기 구간에 매물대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매물대가 있으니까 요 구간에 매물대를 맞고 나서 주가가 빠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요 구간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혹시라도 삼성중공업을 신규로 진입을 하신다라고 하면 여기 이제 오천육백 원짜리 보이시죠? 직전에 저점 자리였던 요런 자리가 이제 지지라인이 돼서 주가가 반등이 나, 나오는 그런 자리니까 여기서 주가가 내려올 때 기술적인 반등 폭만 노리면서 한번 매수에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혹시 이 자리를 깨고 주가가 내려간다, 뭐 그렇게 한다고 하면 밑에 직전에 저점 라인이었던 오천 원 자리까지도 주가가 내려가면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천육백 원의 일 차, 뭐 오천 원 부근의 이 차, 이렇게 해서 이 차로 접근이 가능해 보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주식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은 참고용 영상으로만 봐주시고요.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이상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